안녕하세요, 웨이랜드 여러분, 웨이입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집에 이렇게 편안하게 앉아서 얘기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 저 주얼리 디자이너가 됐습니다. 제가 드디어 공개를 하게 됐네요. 제가 안나루이사와 함께 콜라보한 목걸이에요. 이렇게 띄워드릴게요. 제가 정말 많은 패션 브랜드, 주얼리 브랜드에서 많은 콜라보 제의가 왔었는데 취지나 이런 게 막 크게 와닿지 않아서 제가 거절을 했었는데 안나루이사와는 1년간의 고민 끝에 이렇게 하게 되었는데요. 안나루이사는 정말 착한 브랜드예요. 정말 환경을 생각하는 브랜드이고 무엇보다 정말 퀄리티가 너무너무 좋아서 제가 이렇게 안나루이사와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거는 정말 굉장히 특별해요. 오늘 할 이야기 주제와 연관이 되어 있는데요. 제가 오디션 썰에 대해서 얘기를 한 적은 있었지만 저 인생 전반적으로 어떻게 하다가 제가 이 자리까지 오게 되었는지에 대해서는 얘기를 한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지금 1월이잖아요. 2021년 1월? 웨이랜드를 연 거는 한 1년 8개월 정도가 되었는데 웨이랜드를 준비한 지는 거의 2년이 된 것 같아요. 웨이랜드는 진짜 저한테 특별한데요. 왜냐면 제가 아이돌 생활을 이렇게 딱 끝내고 나서 저한테 정말 많은 힘을 주고 또 여러분들과의 소통의 장을 열어준 장소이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가 뭐 어떤 분들한테는 별거 아닐지 몰라도 너무너무 저한테 소중한 공간이에요. 오늘은 그래서 저의 길, 저의 꿈, 제가 지금까지 걸어왔던 길에 대해서 얘기를 조금 해보려고 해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꿈이 가수이긴 했지만 사실 굉장히 제 입으로 말하기 좀 그렇지만 좀 굉장히 여기저기 좀 다재다능한 그런 학생이었어요. 그래서 고등학교 때 연극부 단장을 하기도 했고 연기도 잘한다는 좀 얘기를 종종 들었었어요. 그리고 노래도 나쁘지 않았고 춤도 나쁘지 않았어요. 뭐 공부도 나쁘지 않았어요. 제가 가수를 하겠다고 방학 때 미리미리 공부를 해서 학기 중에는 춤과 노래 학원을 다니는 조건 그런 딜을 부모님과 했었기 때문에 방학 때 다 1년치 공부를 마쳐놓고 반에서 회장, 부회장 빼고 3등을 막 덜컥 해버리는 바람에 저는 등수대로 회장, 부회장을 했었거든요. 1, 2등이 벌써 1학기 회장, 부회장이어서 제가 3등이기 때문에 2학기 막 회장, 부회장까지 막 해야 되고 막 너무 할 게 많았었어요. 막 이미 난 연극부 단장이고 연극부 막 축제 준비해야 되는데 막 회장까지 이제 해야 되고 약간 그랬던 아이였었어요. 근데 이게 제 자랑이 아니라 사실은 이게 저한테는 단점으로 적용되기도 했어요. 왜냐면 그렇다고 1등은 아니었었거든요. 뭐 근데 그렇다고 딱히 못하는 것도 없어. 그게 저의 아이돌 생활까지 사실 이어졌었어요.
멤버들 중에서 가장 늦게 투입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멤버들 중에서 파트도 제일 많았고요. 회사에서도 노래도 나쁘지 않아, 너 춤도 나쁘지 않아, 랩도 나쁘지 않아. 그러니까 너 그냥 랩 파트 해. 그나마 너가 제일 나쁘지 않으니까 너가 해. 그래서 갑자기 막 생뚱맞게 래퍼가 되고 약간 저의 갈피? 저만의 길을 잘 찾아가지는 못했었던 것 같아요. 그 당시에는 그거에 대해서 막 크게 고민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알고는 있었어요. 내가 가장 잘하는 건 뭘까? 항상 어떤 나도 모르는 그런 회의감과 좀 맴도는 느낌이었어요. 제가 그렇게 아이돌 생활을 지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연극부 경험을 살려서 공백기 때마다 뮤지컬, 연극 등등 되게 열심히 해왔었고 그러다가 5년간의 계약이 끝나고 연기자 회사에 들어가게 되었어요. 근데 어느 날 그 드라마 제가 캐스팅이 됐었는데 감독님과 저희 회사분들과 저와 그 드라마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고 있었어요. 배역에 대해서. 근데 제가 대답도 하기 전에 저희 회사분이 얘는 연애한 적도 없고요. 얘는 그런 거 잘 모르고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분은 이제 제가 아이돌 출신이고 제가 말실수나 뭐 TMI가 나올까봐 걱정을 하시고 뭔가 차단을 하신 것 같은데 막상 연기할 사람은 저거든요. 근데 오히려 스태프분들과 피디님들은 되게 자유롭게 얘기를 하는데 저는 나의 이야기를 할 수 없었었어요. 뭔가 나답지 않은 그런 생활을 보냈는데 아이돌 생활이 끝나고 나서도 뭔가 누군가한테 이렇게 되게 휘둘리는 그런 느낌이 들었고 나는 나에 대해서 말하지 못하는 사람이구나. 나는 왜 거짓으로 얘기를 해야 하지? 나는 왜 솔직하지 못하지? 이런 회의감이 너무너무너무 많이 들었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건 아니다 라는 순간이 어느 순간 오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보니까 맞다. 나는 정말 솔직해야 되고 주체적인 사람이구나. 이거를 깨달았어요. 저는 막 특출나진 않지만 이것저것 그래도 다 잘하는 사람이라고 했었잖아요. 그리고 이거에 대해서 누군가가 시켜서 하는 게 아닌 제가 주체적으로 움직여야 하는 사람이었었던 거예요. 근데 이제 누군가의 밑에서 나스럽지 않은 것을 이렇게 막 하려다 보니까 제가 너무 항상 회의감이 들고 힘들었었던 것 같아요. 그게 잘못됐다는 건 아니에요. 그게 굉장히 잘 맞는 친구들도 있어요. 근데 저는 그게 잘 안 맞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걸 깨닫고 그 전 회사와는 이런 이유뿐만 아니라 대표님이 또 바뀌고 막 이렇게 조금 일이 있었었어요. 그래서 이제 원만하게 계약 해지를 하고 1인 미디어 시장에 이제 뛰어들게 된 거예요. 제 주변에 가까운 사랑하는 사람들이 저한테 정말 많은 힘을 주었어요. 너는 할 수 있다. 너는 뭐 그런 시스템이 아니어도 너만의 길로 갈 수 있다. 이런 자신감과 응원을 정말 많이 불어넣어 주었어요. 그래서 자신감을 갖고 이렇게 1인 미디어 시장에 뛰어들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의 회사를 만나서 이렇게 웨이랜드까지 시작을 하게 된 거죠. 그렇다고 뭐 제가 지금까지 걸어왔던 길을 뭐 다 부정하고 이런 게 아니라 Kpop industry에 있었던 그런 경험을 살려서 이런 걸 궁금해 하시는구나, 이런 걸 원하시는구나, 이런 콘텐츠를 했을 때 굉장히 흥미로워 하시는구나, 이런 거를 직접적으로 제가 소통을 하면서 깨달았어요. 그렇게 이렇게 시간이 흘러왔었던 것 같아요. 제가 기획도 하고 제작도 해보고 편집도 해보고 촬영도 해보고 이런 작업들이 저한테 너무 잘 맞았어요. 예전에는 잡다하게 이것저것 잘 할 줄 알지만 뭔가 특출나게 하나는 잘하지 못했던 장점이었으면서도 단점이었던 그런 저의 모습들이 이런 1인 미디어 시장에 만나서 너무너무 잘 맞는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또 이걸로 통해서 여러분을 만났잖아요. 그게 저는 제일 제일 행복하고 감사한 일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아이돌 생활을 하다 보면은 팀 생활이고 또 컨셉이 있고 이러다 보니까 내가 포기해야 되는 것도 많고 희생해야 되는 것도 많아요. 모든 직업이나 이제 길이 내 맘대로 할 수는 없는 건 당연한 거지만 저는 예전부터 뷰티나 패션에 대해 관심이 진짜 많았었거든요. 항상 알바를 해도 패션 쪽에 대해서 정말 많은 일을 했었고 크레용팝 시절에는 저희 컨셉이 또 있기 때문에 감추고 살다가 근데 또 그렇다고 그게 막 엄청 힘들진 않았어요. 나름 그거에 또 적응을 또 잘하는 사람이었었기 때문에 저만의 또 이제 그런 패션 그런 욕망? 욕구가 최근에 터져버린 거예요. 제 유튜브를 통해서 감사하게도 안나루이사를 알게 되었고 안나루이사를 통해서 저의 그런 욕망을 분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는 정말 인생엔 정답이 없다고 생각해요. 저도 누군가 막 걸어온 길이 아닌 저만의 이렇게 길을 걸어온 것처럼 조금은 다를지언정, 조금은 빗나갈지언정, 조금은 특별할지언정, 조금은 이상할지언정 그게 또 어느 누군가의 롤모델이 될 수가 있다고 생각해요. 이 세상의 어른들은 누군가의 걸어온 길만이 정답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사실 그게 안전하니까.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왜냐면 여러분이 여러분만의 또 인생의 주인공이고 정말 인생의 정답은 없으니까. 그래서 제가 이 목걸이에도 그런 메시지들을 너무너무 담고 싶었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여러 갈래의 길이 있어요. 그게 여러분이 가야 할 길이에요. 그리고 뒷면에는 여러분들만 볼 수 있게 Follow your own way, 당신만의 길을 가세요 라고 적혀있고 그 중간에 반짝반짝 빛나고 있는 큐빅이 있어요. 진짜 큐빅이거든요. 그게 여러분이에요. 여러분이 중심이 있고 항상 빛나고 있다는 그런 거를 담고 싶어서 이렇게 디자인을 하게 됐어요. 어떤 의상에도 어울릴 수 있고 남성분들, 여성분들한테 다 잘 어울리는 그런 목걸이를 만들고 싶었어요. 저한테 이렇게 이렇게 온다고 남성분들 깜짝 놀라시면 안 돼요. 이게 펜던트가 따로 빠지기도 하고 또 일부러 4, 5cm 이상 더 연장되게 만들어서 남성분들한테도 길이감이 어색하지 않게 만들었습니다. 정말 이름 알 법한 그런 명품 브랜드와 같은 공장에서 생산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이런 명품 회사에서 정말 오랫동안 일했던 분들이 지금 안나루이사에서 조금 더 환경을 생각하는 철학을 가지고 주얼리를 만들고 있고 사치를 부리지 않아도 이런 고급지고 럭셔리함을 가질 수 있다라는 그런 철학을 담고 이렇게 액세서리를 만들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진짜 퀄리티적으로는 너무너무 만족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저는 샘플을 먼저 받았거든요. 저는 몇 달 동안 샤워도 하고 뭐 샴푸도 하고 뭐 다 해도 절대 1도 변색되지 않아요. 여러분들 꼭꼭 구매하셔서 좋은 일 많이 많이 생기시길 바라고 또 데일리템으로 많이 많이 착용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예뻐요. 여러분 실물 보면 진짜 깜짝 놀랄 거예요. 구매 방법은 안나루이사 홈페이지 가셔서 구매하시고요. 금액은 59달러입니다. 이 정도 퀄리티에 59달러면 미국에서 구매하신 분들한테는 무료 배송이고요. 한국 분들은 아무래도 해외 배송이기 때문에 배송비가 있지만 125달러 이상 구매 시 무료 배송을 해준다고 합니다. 안나루이사와 웨이가 함께하는 목걸이 많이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요. 그러면 오늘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말아주세요. 안녕!